어, 이, 이 시술각이 중요해. 알았죠? 이렇게 하면 너무 무겁고 이렇게 하면 너무 가벼워질 수도 있는데 지금 약간 사십오 뽑아가지고 라인 보고 이 라인 정리. 오케이?
네.
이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아.
음.
비해서 여기까지 났어요.
나 왜 그래?
남
뾰로롱 왔습니다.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마누님들. 이번 스타일은 파마를 싫어하는 모델 고객, 세련되고 볼륨 있는 머리, 말기만 하면 예뻐지는 실용적인 스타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참 아참, 헤어 디자이너 중에 숏컷에 두려움 있는 분들, 울렁울렁 울렁거리는 분들 꼭 시청하고 따라해보세요. 아주 쉽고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Go go yes! 모델 고객 와 선상님, 지는요 파마가 정말 힘들어요. 웨이브가 있으면 감당이 안 된단께요. 맞습니다. 모델 고객님. 모델 고객님 모질은 반곱슬기가 있어서 파마를 하면 안 돼요, 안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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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선상님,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 파마를 하면 머리가 포탄머리가 되기 때문에 손질을 해주셔야 된다는 내용이죠. 모델 고객님, 파마를 하려면 굵게 해야 됩니다. 당연히 드라이 손질도 필요한 모발이지요. 선상님, 그건 지도 안단께요. 세월이 지나도 손질을 못한단께. 그래서 선생님을 찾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모델 고객님. 모델 고객님은 아시죠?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똥손, 천하무적 똥손. 나도 안단께. 선상님, 고만 그런 말 하지 말란께요. 모델 고객님, 그런데 말입니다. 파마를 안 하면 볼륨이 다운돼서 나이가 들어 보인답니다. 그것도 아시죠? 파마를 안 하고 볼륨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이 방법밖에 없습니다. 중령의 영향을 덜 받는. 그럼 숏컷 진행하겠습니다. 그건 나도 알제 알제 알제. 아참 선상님, 다 짧아도 좋은디 귀에다 꼽는 귀 있잖아, 그거 귀에다 꼽게 좀 해줘 보란께. 길게 하면 되제? 맞습니다. 맞습니다. 모델 고객님, 길게 하면 되죠.
자자, 포인트 들어가기 전에 숏컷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루한 느낌이 있다면 숏컷을 해주세요. 예뻐 보이고 싶으면 숏컷을 해주세요. 단, 남성스러울 수 있으니 조심하고요. 자, 여기서 남성스럽다는 느낌은 보이시하다는 느낌입니다. 남성스러운 느낌을 보이시한 느낌으로 숏컷으로 해결하세요. 실용성인데요. 아침마다 빨리 말리고 싶은 분, 나이가 들어서 손질이 불편해서 이런 사람들에게 숏컷이 좋습니다. 숏컷을 하면 펌을 해야 하는 경우와 펌을 안 해도 예쁜 경우가 있는데요. 머리의 모질에 따라서 손질 방법, 머리에 따라서 앞머리의 느낌에 따라서 모질은 꼭 확인해주세요. 펌을 하면 튀겨지고 펌을 안 하면 볼륨이 없는 머리, 이런 부분을 참고해서 숏컷을 진행하면 숏컷의 울렁증이 없어집니다. 이 부분은 참고해주세요. 숏컷 하는 사람은 숏컷만 한단계. 웜에 겁나 이뻐. 왜 이렇게 이쁜 거야? 판타스틱. 웜에 이야기하다 보니까 자자 포인트 들어갑니다를 못하겠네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하다가 안 하겠습니다. 자자, 이번 스타일은 파마를 싫어하는 모델 고객, 세련되고 볼륨 있는 머리, 말리기만 하면 예뻐지는 실용성 있는 스타일. 마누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시고요. Go go let's go!
엄청 많이 자랐어요. 단발이 돼버렸어요. 숏컷인데 단발이 돼버렸네. 아, 한 달도 안 가셔도 되셨어요.
자자, 첫 번째 숏컷의 포인트 들어갑니다. 첫 번째는 숏컷을 잘못하면 남성스러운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윗부분이 짧기 때문이죠. 윗부분을 길게 해주세요. 두 번째는 숏컷은 보브컷, 보브 단발, 보브 단발 리프컷, 버섯머리, 머쉬룸 스타일이 있습니다. 커트 포인트는 탑통수와 백통수의 볼륨을 살려라.
뒤에는 좀 더 살리고 앞은 살짝 길, 살짝 길러서 뒤에도 꼽게. 앞머리는 짧게 자를 거고. 네. 오케이. 작은 삼각형을 나온다.
라인을 설정하고. 근데 반곱슬기가 있어서 진짜 좋아.
안으로.
어, 싹 들어가가지고 최대한 짧게 잘라도 돼. 근데 이 숏컷이 생각보다 그래서 이렇게 라인 잡고 다시 측내주고 이쪽도 잡고 측내주고. 다음 섹션 약간 전체 각도 한 사십오 도 정도로 해가지고 응.
네.
좀 빼게 볼륨을 살릴 거니까 이 상태에서 그대로 또 커팅. Diagonal section을 써서 그대로 또 커팅. 이, 이 시술각이 중요해. 알았죠? 이렇게 하면 너무 무겁고 또 이렇게 하면 너무 가벼워질 수도 있는데 지금 약간 사십오 도에서 그대로 커팅.
응.
다음 섹션 라인을 커팅. 그래서 또 커팅. 좀 더 멀리 있으면 되겠다. 네. 이렇게 그래서 diagonal section이 이렇게. 다음 섹션 또 잡고 그대로 또 수직각으로 당겨서 그대로 커팅.
근데 그, 그 일, 이, 삼 번 있잖아요.
응. 응.
그거 다 뒤에가 비슷해요?
어, 비슷비슷하지. 근데 이제 각도를 얼마만큼, 그 다음에 길이가 짧아지냐. 길이감이 짧아지는 따라서 이제
십 번까지 다 똑같아요?
조금씩 다르지. 근데 기본적으로 diagonal section이 숏 이런 커트에서는 예쁘니까 diagonal section을 쓰면 이렇게 흘러가, 머리가 이렇게. 예. 근데 이제 버티컬 섹션은 딱딱 끊기는 느낌이 있거든. 그래서 diagonal section을 쓰면 훨씬 더. 대신 좀 트레이닝이 필요해, diagonal section은.
음.
트레이닝 하지 않으면 머리가 안 예뻐. 근데 이상적인 머리를 예쁘게 잘랐다? 그럼 diagonal section이
음.
이렇게. 어차피 잔머리는 좀 제거할 거고 라인도 내버려. 사이드는 귀를 꼽을 거니까 먼저 한번 꼽아보고 해도 되고, 이렇게 전대각 후대각으로 체크해도 돼. 이렇게 이 상태에서
뭐예요?
네네네 앞으로 쏟아지지 않게 이 상태에서
세 번째 커트 포인트는 귀를 활용해라. 귀보다 길게, 귀 중간, 귀 제일 높은 부분 귀에다 꼽아주세요.
귓볼에다 해놓고, 너무 짧으면 안 꼽히겠지? 네, 꼽아보고 하면 돼. 이렇게 그다음에 체크해보고 꼽아보고, 아, 이 정도면 괜찮겠다. 그럼 이제 얘가 있으면 안 예쁘잖아. 라인을 좀 정리해주는 게 좋지, 여기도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 다음에 다시 빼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잡고 스프레이 좀. 음. 그래서 여기도 라인 정리. 얘가 이렇게 되지, 그지?
네.
응. 근데 이건 질, 질감 처리하면 되고, 커팅. 자, 첫 번째 라인은 라인, 라인이고 두 번째는 이제 층을 내야지. 근데 이런 머리는 단발 느낌이 들잖아, 그치?
네.
지금 단발처럼 자라보셨어요. 음. <laughs> 이 상태에서 이제 버티컬 가까운 diagonal section 커팅 해주면 되지. 이렇게.
음.
그러면 이제 층이 좀 나지. 그러니까 굳이 섹션 안 나누고 그냥 가지고 와도 되지. 이렇게. 그럼 이제 이렇게 층이 나지. 가벼워졌죠? 자, 백은 이제 연결. 그러니까 이쪽이 좀 볼록 튀어나오거든 항상. 근데 항상 여기를 잘라주면 코너를 제거하면 이렇게 싹 붙지. 그다음에 다음도 또 섹션 나누고 다음 또 나누고 이렇게. 어, 프로세스지. 그러니까 삼 번 프로세스 맞아. 대신 이제 숏 느낌이 들지. 이 상태에서 집어서 그래서 이제 얘는 각도를 들어줘야 돼 이렇게.
응.
다르지. 또 삼 번하고 이 상태에서 또 들어주고 또 들어주고.
응. 삼 번도 층 더 내고 싶으면 들어주는.
맞아 맞아 그거 맞아. 응. 그럼 얘가 이제 이렇게 되지. 그지? 그 다음에 이제 포인트는 얘를 이렇게 해서 얘는 얘는 꼭 얘는 자르면 안 되고 얘는 잘라줘야 돼. 얘를 코너를 아까 쏟아지는 거 싫으시다 그랬잖아.
네.
그러니까 얘를 잘라 얘는 자르면 안 돼. 그 대신 얘는 꼽아야 되니까.
네. 네.
그지? 그럼 얘가 이렇게 뽑으면 이렇게 되지 딱.
음.
대신 이걸 안 잘라주면 얘가 너무 안 예뻐. 그러니까 얘는 살짝 당겨서 앞으로 당겨서 커팅. 그럼 얘가 이제 이렇게 되지. 자, 그럼 여기는 끝났어. 이제 이쪽도 마찬가지로 커팅. 또 잡고 또 섹션 나눠서. 그러면 이렇게 자르면
네.
이쪽 머리가 약간 코너가 발생되잖아 이렇게.
네.
그러면 백의 볼륨을 살렸지만 얘가 더 무겁단 말이야. 그래서 후대각으로 전환시키는 거야.
네.
아까 저기서 알았지?
네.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사이드 또 라인 잡고. 근데 엄청 빨리 자르잖아?
네.
<laughs> 이 상태에서 그대로 여기 이거 코너를 자르는 거야.
<laughs>
잡고.
그래서 전대각 후대각 하는 거예요.
그 맞죠 맞아요. 그래서 전대각 후대각 하는 거야. 이 상태에서 잡고 후대각 체크하고 얘 코너 제거하고 여기다 뽑아가지고 라인 보고 이 라인 정리. 오케이?
네.
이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아.
음.
근데 요즘 트렌드가 또 이거 빼는 사람들 있긴 한데 이거 싫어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아. 그냥 트렌드니까 지저분해 보이거든.
음.
그래서 뽑았을 때 얘가 딱 이렇게 깨끗한 느낌이 들어. 또 마찬가지로 잘라서 그래서 버티컬에 커팅. 그다음 이것도 커팅. 이것도 잡아서 커팅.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싹 당겨서 이거 냅두고
네.
이렇게 이 상태에서 잡아서 또 뒤 후대가 후대가 체크. 근데 이렇게 보면 코너가 있잖아, 이렇게, 그지? 이 코너를 제거해주면 뒤에 흐름이 생기지.
네.
여기 포인트야, 숏컷에서. 숏컷에서 잡아서 코너 하나, 둘. 여기 코너 있지, 이렇게 코너지.
어.
이렇게 이제 뒤로 이렇게 흘러가면서 이렇게 붙지. 흘러가고 흘러가고 붙고. 한, 한 단만 더 잡아서 그대로 또 커팅. 이렇게. 그다음에 또 후대가 후대가. 봐봐, 그러면 어때? 백에 볼륨 살지, 이렇게.
네.
백이 딱 살지, 그지?
네.
응. 요 맛이 있단 말이야. 이렇게 커트. 그 다음에 가마가 있으신다. 그대로 펼친 상태에서 그대로 올려서 커팅. 또 잡고 그대로 커팅. 그대로 잡고 커팅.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너무 이렇게 짧게 자르면 안 돼. 아, 보고 볼륨이 안 살아.
네.
연결이 안 돼. 이렇게 너무 짧아버리면. 봐봐, 그지? 근데 지금 연결돼 안 돼. 이렇게. 이 포인트를 딱 보여야 된다는 거야.
돼요. 네.
알았지? 커팅. 앞머리를 짧게 자를 거니까
네.
커팅. 자, 그 다음에 잘랐으면 사이드 코너 체크. 하나, 둘, 코너 체크. 자, 여기, 여기 사이드 봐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얘를 다 해서 다 갖고 올라와서 사이드 체크. 그러면 얘가 자연스럽게 연결돼, 이렇게. 그치? 그럼 뒤도 뽑을 수 있어.
아, 길어야 하니까 올리는 거.
어. 이렇게 해서 후대각으로 그래서 같이 연결되지? 네, 제거. 이걸 잡고 연결. 이걸 잡고 연결. 자, 앞머리 짧게 잡게요. 앞머리 이 상태에서 그대로 잡.
커트 포인트 네 번째, 앞머리의 디자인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진다. 짧게 할 건지 길게 할 건지 일자로 할 건지 둥글게 할 건지 가르마로 할 건지.
잡아서 짧게. 프론트 커트. 프론트 커트 돼. 확인하고 라인. 그 다음에 옆에 체크. 옆에 라인 연결. 또 연결. 이게 이게 연결돼.
잘라야 돼요?
어, 연결해 주셔야 돼. 얘가 연결이 돼야 돼, 이렇게. 그래야 머리가 손질이 잘 돼. 이렇게 넘겼을 때도 이렇게 연결이 된다고. 그 다음에 또 섹션 나눠서 또 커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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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렇게 라인이 정리가 된단 말이야. 무겁, 무거워, 안 무거워?
무거워요.
그치? 그럼 이 상태에서 다시 잡아서 각도를 들어줘서 커팅. 알았지?
음.
커팅.
그러니까 반대편으로 당겼기 때문에 흘러가는 머리가 생기죠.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요. 알았죠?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쏙 똑같이. 자, 문제는 이제 옆에 사이드 그대로 또 라인 정리. 얘 라인을 정리해줘야 돼. 그지? 얘 라인을 정리. 하나, 라인 정리. 이렇게 또 잡아서 또 라인 정리. 라인 정리. 라인 정리. 아, 오늘 아드님 집에 가세요?
갈 거야.
아,
나 샴푸 다 자르고 샴푸 한번 해줘야 돼.
네네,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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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드릴게요. 손주, 손주 때문에.
어.
그래서 무게감 한번 더 체크하고. 그러면 태닝까지 하고 그러면 샴푸하러 가자.
네네.
아드님이요?
된다 그랬어.
아, 진짜.
다음 주에 이제 못 가.
근데 아마 좋으실 거예요, 며느님이요.
불편하지 아무래도.
아니, 근데 좀 쉴 수 있잖아요.
그냥 가면 내가 운동하고 오든지 낮잠을 자든지 나갔다 오라고 시켜.
그니까, 그니까. 멋있다. 멋있는 시어머니.
같이 있으면 뭐 할 거야.
맞아요, 맞아요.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친구도 만나고 커피 한잔 마시고.
근데 이제 며느리가 어려우니까 안 하려고 나가라고 바람 쐬고 와야 된다.
음, 그런, 근데 안 그런데 그냥 뒤끝, 뒤끝 없으신. <laughs> 거기.
내가 사랑도 방송 해도 된다고 가라고.
그니까. 멋있다.
근데 그냥 해보니까 며느리나 딸이나 아들이나 다 똑같은 내 새끼야.
그쵸. 그런, 고객 같은 분은 없으세요?
걔 아프면 내 마음이 진짜 아프고 걔들 보지 며느리도.
네, 맞아요.
뭐니 뭐니 해도 집안을 가정 주부가 이끌어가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며느리는 그렇게까지는 생각을 못하지 아직은. 내 생각이 들어오는 걸 설마?
그쵸.
<laughs> 이러는 거지 이제 아직.
네, 맞아요.
우리 모델 고객님은 곱슬기가 있고 이어백 라인에 무게감이 쌓이는 부분입니다. 귀에다 꼽는 머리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질감 처리를 해주세요.
이름이, 이름이 가을이야?
<laughs> 맞아요.
좋네.
근데 잘, 이제 무거운, 무거운 데 있는 거는 다 이렇게 제거해 주면 은근 숱이 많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부분적으로 숱이 많단 말이에요. 그런 데는 좀 제거해 주면 좋지. 그러니까 커트는 이거는 그냥 아까 자른 데 있지, 프로세스대로.
네.
그대로 그냥 숱 전체적으로 이렇게 가볍게 해주고.
나 늙어 죽을 때까지 여기서 해야 돼.
네? 늙어 죽을 때까지.
나 죽을 때까지 여기서 해야 돼.
아니, 그렇죠. 저 목표를 세웠잖아요. 백 살.
몇 살?
그러니까 구십오 살?
팔십.
아니, 구십오 살, 구십오 살. 안 돼, 안 돼.
너무 오래 살면 안 돼.
구십오 살까지 가는 거예요.
팔십이야. 난 팔십이야.
구십오 살까지 꺼, 꺼.
벚꽃 오십 번 보기로 했어요, 원장님.
어, 벚꽃 오십 번 보기로 했어요. 아니야, 오십 번이 칠십 번.
스물다섯 살이니까.
칠십 번.
고객님 마흔 살.
아, 그래. 팔십이라고 생각하면 십오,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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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년밖에 안 남았네.
얼마 안 남았어요. 아, 그거 안 된다니까.
안 되네.
손주, 손녀, 아니, 손주 장가는 보내고 손, 손주도 받아봐야 돼.
<laughs> 잠깐은 보내고.
<laughs> 아, 그럼 백 살 살아야 된다니까요?
내가 알고, 안 돼. 아예 백살.
아니, 아니요. 백 살 사셔요.
아니, 그러니까 건강하게 살면 괜찮은데.
아니, 운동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어,
화이팅, 화이팅. 샴푸하고 올게요. 가볍게만. 볼륨 많이 안 살려요. 너무 단정하게 드라이 안 해도 돼요.
네.
말았다 빼고, 말았다 빼고. 툭 치는 거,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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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툭 빼, 툭, 오케이. 그거 그 느낌이야. 됐어.
음.
그러니까 너무 또 스트레이트하게 연결이 안 되니까.
음.
툭, 툭, 오케이. 툭, 오케이. 아이, 참. 근데 구렛나루는 다른 사람에 비해서 여기까지 났어요.
나 왜 그래?
남,
아니, 옛날에는 안 그랬거든?
아니, 아니, 남자들이 이렇게 나면 좋은데 남자들이 이렇게 나는 사람이 많지가 않으니까. 여자들은 더 많잖아요.
아니, 근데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요새 이렇게 구렛나루가 나는 것 같아.
<laughs> 아니, 똑같.
안 그랬어.
<laughs>
음.
흰머리 나니까 그렇게 나더라고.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보이거든요. 근데 보통 구렛나루 여자분들이 여기밖에 안 나는데 여기 지금 귀 라인하고.
그래. 그러니까.
근데 무거우면 안 내보면 안 내보면 쉽지 않아.
맞아.
어. 저, 저래도 좋은 거예요. 구렛나루 없는 사람들도 있는.
지저분해.
맞아요. 진짜 진짜 깨끗한 라인을 좋아하는 거예요. 또 뭐 음식 해가시는 거 아니세요?
해놓은 게 너무 많아.
아, 아.
그거 다 먹고 해줘야지.
앞머리가 좀.
고객님 숏컷 잘 어울리잖아요.
네.
근데 뭔가 달라졌는데, 어려졌는데.
뭐 아무것도 달라진 거 없는데?
근데 젊어지셨어요.
<laughs> 애기랑 놀아서 젊어졌나 보다.
아, 그러, 아, 그럴 수, 맞네.
<laughs>
그러네. 아니, 근데 표정이 엄청 좋아 보이시고, 원래 표정도 좋으셨지만. 음. 아름다우세요.
재밌어. 우리 손자랑 노는 거.
뾰로롱 스타일 완성. 와우, 이뻐 이뻐 예뻐.
뒤에가 엄청 잘 살았다.
이번 스타일은 파마를 싫어하는 모델 고객, 세련되고 볼륨 있는 머리, 말리기만 하면 예뻐지는 실용적인 스타일 완성하였습니다. 많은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웜에 한 번만 구독 눌러줘 봐봐. 아자아자 화이팅!